자, 유튜브 녹화를 시작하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레전드 오브 이미르 영웅 동반자 공중이랑 지상을 얻을 수 있는 영상입니다. 이 동반자 같은 경우에는 뽑기에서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발키리랑 디시리는 뭐 확정 천장이 있죠. 영웅이나 전설이 있는데 이제 이 동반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뽑기로 얻을 수가 없습니다. 홀은 그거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하지만 이거를 공짜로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바로 이거입니다. 일단 이게 이벤트가 자격의 증명 4차가 3월 13일, 현재 이제 3월 8일 기준으로 이제 5일 남았죠. 이제 점검을 하게 되면 이 풀코방, 이제 혼돈의 신전, 라그 이렇게 몬스터를 처치하게 되면 이 네 번째 카드 조각을 줍니다. 그럼 이 첫 번째 카드 조각이랑 두 번째 카드 조각, 세 번째 카드 조각, 네 번째 카드를 모으게 되면 이 영웅 동반자를 얻을 수 있게 돼요. 이거 지상, 이거 전투력 2023 이거. 예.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레벨이 40레벨을 찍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 최대한 빨리 40레벨까지 찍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 라그를 레벨 40대 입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40레벨을 찍어야 여기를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다는 점 이렇게 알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영웅동반자 공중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얻냐면 동반자 공중 여기서 이 타카 이거거든요. 업적 viewpoint 얘를 얻는 거예요. 예, viewpoint 바로 들어갈게요. 일단은 이제 업적 viewpoint를 총 65개를 보여드릴 겁니다. 65개. 여기 이제 이 viewpoint가 뭐냐면 이 업적 보상에서 이 총 65개의 viewpoint를 발견하게 되면 얘를 줍니다. 예, 그 도중에 이 파라랑 프레이스트를 주니까 그것도 이제 뭐 참고를 해주시고 총 65개를 완료하면 줘요. 예. 그러니까 마지막 남은 게 이 라그나로크의 갈림길인데 저게 문제긴 하거든요. 왜? 이게 이제 라그나로크의 갈림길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45레벨을 찍으셔야 합니다. 예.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있는 곳, 여기는 이제 45레벨 찍으셔야 되고, 그래도 이제 61개까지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라그나로크의 골짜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레벨을 40레벨 찍으시면 돼요. 40레벨. 하얀 늑대 계곡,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 38인가 39인가 뭐 기억은 안 나는데 40렙 정도 깨면 거의 좀 많은 걸 할 수 있어요. 예, 에시르산. 천천히 보세요. 우투가르드 요새 3층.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댓글에다가 링크를 따로 달아 놓겠습니다. 왜냐하면 요거 두 개 같은 경우에는 공중에 있기 때문에 좀 컨트롤이 필요해요. 우투라트 2층 요 같은 건 그냥 쉽게 하실 수 있고, 우투가트 1층 역시도 요것도 이제 공중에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링크 달아 놓을게요. 댓글에다가 보시면 돼요. 글라시르 숲 이것도 뭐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일시정지 누르시면서 보시면 됩니다. 숨겨진 적벽길, 절벽길, 여기 트롤 유저 상층, 그 다음에 트롤 유저 하층, 그 다음에 트롤 무덤 2층, 트롤 무덤 1층, 헤르모드 갈림길, 우탕가르드, 아스가르드 성, 이둔의 골짜기, 에기르 절벽, 비프로스트 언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레전드 오브 이미르 영웅 동반자 공중지상 얻는데 시작하라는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